논어의 교육적 해석학 제구 편 자한편 어, 이십오 장 나가겠습니다. 이십오 장은 그, 어, 정신과 그 마음을, 음, 강조한 대목인데, 어, 해석이 그 좀 곰곰이 이렇게 보면 좀 어려운 대목입니다. 보시죠. 어, 삼군 가탈수야 했습니다. 삼군. 음. 자, 삼군이면 뭐 그 대군이죠, 대군. 음, 대규모의 그런 군대고, 어, 뭐 일군을, 어, 번역서에는 일군을 만 이천오백 명, 그러니까 일군이 만 이천오백 명 곱하기 삼 하면, 어, 삼군이면 뭐 거의 삼만 칠천오백 명. 예, 아주 대규모의 군대죠. 음, 대규모의 군대다. 자, 가, 뭐뭐 할 수 있다. 탈, 빼앗다. 일타. 수, 수는 장수. 예, 우두머리입니다. 군대의 우두머리, 장수. 자, 그러면 삼군은, 음, 장수를 탈, 음, 빼앗을 수가 있다. 어, 삼군은 그 장수를 빼앗을 수 있다. 뭔 말이에요? 어. 자, 좀 해석하기가 쉽지 않죠. 어. 자, 또는 뭐 이렇게도 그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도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삼군으로부터, 어, 그 장수를 빼앗을 수는 있다. 예. 자, 그래서, 어, 그 많은 군사를 거느린, 어, 대규모의, 어, 군대로부터 그 장수가, 어, 그 장수가, 어, 힘으로 빼앗을 수가 있다는 거죠. 힘으로. 음.
자야, 이 군대의 폭력, 어, 군대가 가지고 있는 그 폭력, 폭력을, 어, 폭력을 이용하면, 음, 장수도, 음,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음. 뭐 양심의 가책도 없이, 음, 죽여라 그러면 죽이는 거죠. 음, 흉악한 짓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음, 군대의 폭력이라 그러면 어, 그 명령을 그대로 따라서 죽이고 살리고, 또 그게 군인들의, 어, 또 장수의 또 맡은 바 책임입니다. 음, 명령에 대해서 복종하지 않으면 그것도 장수가 아니죠. 군대가 아니고. 그런데 필부, 자, 이 필부는 한 사람의 그런 남자, 예, 어, 남자를 저기, 어, 필부라고 흔히, 어, 신분이 낮은 남자 필부라고 보통 사람을 뜻합니다. 자, 불가할 수 없다. 탈, 빼앗을 탈, 지. 이번에는 이, 그 의지예요, 의지. 예, 마음. 음, 필부라도, 필부라도, 어, 그 사람, 그 필부의 마음을, 어, 빼앗을 수가 불가 없다. 그러니까 이, 이 마음은, 그러니까 이 장수의 이제 그, 그 행동은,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은 얼마든지 마음대로, 어, 조종할 수 있지만, 이 마음은, 마음은, 음, 어찌할 수 없다는 거죠. 어, 마음은. 그리고 필부라도, 어, 비록 보통 사람이지만, 어, 아무런 권력이 없는, 음, 그런 그 신분이 낮은 사람일지라도, 어, 이 자기 뜻에 의해서 자기 마음이 정한 길을 누구라도, 어, 그걸 꺾을 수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공자가, 공자가 뭔가 지금 그, 그 위험한 위급한 상황에 처했을 때 지금 자기 의지를, 자기 마음을, 어, 드러내지 않았나 싶습니다. 자기가 비록 필부지만 관직에도 있지 않은 어, 그렇지만 나한테 누가 뭐라고 해도 내 뜻이 어, 그런 외부의 명령에 어, 내가 따를 수 없다 그러면 나를 누가 어, 내 뜻을 갖다가 빼앗아갈 수 없다는 거죠. 내가 조종당하지 않는다. 음, 확고한 그런 그 주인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공자라는 인물은. 어, 난 다른 사람이나 권력에 의해서 내가 조종당하지 않는다. 어, 난 내 의지에 의해서, 내 생각에 의해서, 내 마음에 의해서 나를 조종할 뿐이다. 어, 그래서 아주 그 주체를, 어, 주체를 어, 아주 구체적으로 어, 드러내고 있습니다. 주체의식을. 어, 음, 누구도 공자를 어, 함부로 할 수 없는 것이죠. 어.